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수원성교회 청년교구에서 사역하고 있는 조충연 목사라고 합니다. 어, 이 질문을 받고 저의 예전의 시간들을 거슬러 올라가 봤어요. 과연 내가 언제부터 찬양 인도를 했었는지. 왜냐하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목회자 집안에서 자랐기 때문에 다양한 악기들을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았어요. 특별히 하나님께서 드럼에 관심을 많이 갖게 해주셔서 드럼 열심히 쳤었고, 그래서 사실 그래 찬양 인도자가 돼야지 난 언제쯤, 언제쯤 찬양 인도를 할까? 근데 저는 드럼 치는 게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찬양 인도에 대한 욕심? 뭐 이런 것도 없었어요. 제가 전도사로 이십 대 후반에 이제 사역을 시작하게 됐거든요. 그때 제가 유년부 담당 전도사였는데, 그때 이제 여름 수련회 때 말씀을 전하고 아이들에게 찬양을 함께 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그때는 이제 찬양 인도해 주신 선생님이 나오기보다는 아, 교역자가 말씀과 찬양을 이어서 하면 참 좋겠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그래서 팀이 왔다 갔다 하는 동선이라든지 이런 것도 있고, 굉장히 지금 여기 인터뷰하는 방처럼 작은 곳에서 예배해서 누군가가 또 와서 무언가를 팀이 올라오고 이렇게 하면은 좀 어색할 것 같은 분위기였기 때문에 제가 잘 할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준비를 많이 했죠. 전 정말 그때 준비 많이 했어요. 두 곡 하려고 정말 준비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우린 지금 그런 거 연습 잘 안 하잖아요. 다 잘하는 분들 계시고. 그래서 제가 이런 사인 드리면 반주자 뭐 서린이 나와서 뭐 G키를 깔아주세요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는 있지만, 그때는 그런 것도 다 연습했어요. 제가 이렇게 얘기할 때 선생님 나와주셔서 이거 눌러주셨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면서 되게 노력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때 가장 처음으로 제가 찬양 인도를 했었던 기억이 새록새록 떠오릅니다. 어, 인도자로 섬기는 은혜라기보다는 저는 그냥 포괄적으로 찬양을 하는 사람들, 찬양팀에 있는 사람들이 받는 은혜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해보고 싶어요. 거리감에 대해서 이렇게 간격을 두어서는 안 되지만 하나님과 가깝게, 그리고 회중보다 먼저 준비하는 그 마음들 때문에 은혜를 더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인도자로 섬기거나 예배팀의 싱어라든지 연주하는 분들은 그 예배를 드리는 적어도 일주일 전 혹은 뭐 삼, 사일 전, 일주일, 이주일, 삼주일 전에 이미 그 예배에 대한 기대감이 있고 묵상이 있고 많은 것들이 쌓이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더 하나님께 받는 은혜가 찬양팀에 있지 않나라고 저는 생각해 봅니다. 우리 하나님께 함성으로 나아갑니다.
맞아요. 저는 박수와 함성을 정말 많이 유도하는 인도자인 것 같긴 해요. 제가 얼마 전에 우리 쓰리피 기도회 때 설교했었던 시편 사십칠 편 본문을 말씀드리고 싶은데 제가 여기 적어왔거든요. 시편 사십칠 편 일 절에 보면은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라고 시편의 기자가 고백하고 있어요. 우리는 궁극적으로 우리가 태어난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기 위해 태어난 사람들이거든요. 뭐 공부를 열심히 해서 좋은 학교에 가거나 혹은 좋은 기술을 배워서 돈을 많이 벌거나 그래서 좋은 가정을 꾸리고 그곳에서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게 아니라 그 순서가 잘못된 거고요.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태어난 존재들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의 왕 되시잖아요. 그래서 이 시편 사십칠 편 일 절에 방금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를 하나님께 외칠지어다가 사실 구약시대 때 왕들이 왕의 즉위식을 할 때 이런 액션을 많이 취하거든요. 근데 우리의 가장 궁극적인 왕이 하나님 되시기 때문에 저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으로 예배 때 하나님께 표현해야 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누구보다. 아, 그렇다고 해서 성격상, 기질상 박수를 못 치거나 후! 이런 함성을 못 내시는 분에게 정죄하는 사람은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그분들이 속으로도 누구보다 열심히 찬양할 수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 하나님 말씀에 근거해서 가장 제가 하나님께 너무 감사한 것을 표현할 수 있는 가장 큰 표현의 방법이 박수를 치고 함성을 지르는 게 아닐까 생각해서 그렇게 많이 찬양 인도할 때 유도하고 있습니다. 콘티를 짜는 건 정말 쉬운 일이 아니죠. 어, 어떻게 보면 정말 이게 과장, 조금 과장 되면 머리가 빠질 정도로 고민이 될 때도 있을 거예요. 어, 콘티를 짤 때 우선순위는 정말 뻔한 답일 수는 있는데 가장 첫 번째는 말씀이죠. 그 주에 우리의 예배가 전체적인 주제가 어떠하냐에 따라서 콘티를 짜야 하죠. 코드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저는 다음 순위인 것 같아요. 우선 말씀이라든지 지금 내가 찬양 인도를 해야 하는 공동체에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는 실력적인 부분도 무시할 수 없다라고 생각해요. 조금 연주력이 떨어진다고 해서 그 팀이 못하는 팀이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인도자라면은 그걸 볼 수 있어야 해요. 이번에 우리 팀에 들어온 기타 연주자가 아직 기타를 배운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기타가 주된 곡을 나는 이 말씀에 맞춰 짜야 된다든지, 그런 게 아니라 정말 각 사람을 돌아보아서 가장 필요한 것들.
어, 첫음 잡기가 굉장히 힘들었어요. <laughs> 뭐 이건 기술적인 면이고, 어, 어, 인도자는 자신의 열정만으로는 어, 찬양 인도자가 되는 것은 어, 사실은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시편 말씀에도 보면은 하나님께 찬양할 때 공교로운 소리로 찬양하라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이게 영어에서 보면 skillfully라고 적혀 있어요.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에는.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으로 찬양을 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대학교 다닐 때 몸담고 있었던 선교단이 있었는데 그 선교단의 슬로건이 뭐였냐면은 최고의 예술을 하나님께 올리는 선교단이었어요. 그래서 열심히 노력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쩌면 그래서 제가 찬양 인도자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안 했을 수도 있어요. 제가 좀 두려워서 잘해야 하니까. 내가 드럼 이렇게 열심히 연습했는데 또 이만큼 또 찬양 인도를 <laughs> 열심히 연습해야 되는 거는 잘 못할 것 같아서 뭐 그런 마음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찬양 인도자가 되고 싶은 분들 되게 많으시잖아요. 저는 그런 분들께 권면 드리고 싶으신, 싶은 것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고 능력은 주실 거예요. 근데 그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는 것들을 잘 받아 누리기 위해서는 정말 내가 음악도 무수히 많이 들어야 되고 연습도 많이 해야 되고 어, 정말 기타를 치면서, 저는 기타 치면서 거울 앞에서 찬양을 정말 무, 정말 많은 시간을 연습했었던 것 같아요. 혼자서 콜하는 연습도 많이 했었고 어, 악기들에 대해서 이 악기는 어떠한 음역대를 사용하고 있는지 이런 공부도 많이 했었던 것 같고 어, 다양한 것들 준비하고 기도와 말씀은 당연히 기본적으로 깔려 있어야 한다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누구보다 어, 나보다 남을 위할 줄 아는 마음이 많이 준비되어 있어야지 좋은 찬양팀을 인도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찬송가를 되게 좋아해요. 찬송가를 좋아해서 사실 찬양팀에서 하긴 되게 어려운 찬양인데 저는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를 되게 <laughs> 좋아해요. 찬양 가사가 이런 게 있거든요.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리니 라는 찬양 가사가 있어요. 저는 그래서 제가 죽을 때 장례식 때도 이 되게 좀 빠르고 신나는 찬양인데 이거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 찬양 틀어달라고 할 거예요. 그래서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